현금 줬다가 세금 폭탄? 상속세, 아, 증여세, 제대로 알면 억 소리 안 납니다. 이런 일, 내 가족도 겪을 수 있습니다. 오천만 원 줬는데 세금 천오백만 원이 더 나왔다고요? 어르신들, 자녀에게 현금 주셨다가 세무서에서 경고장 받은 적 있으신가요? 오늘 영상 보시면 진짜로 세금 폭탄 피하는 법 누구보다 쉽게 딱 정리해드립니다. 일부 현금 증여의 함정. 증여세 안 나와서 괜찮다? 절대 아니에요. 실제 상담 사례, 할머니가 손녀에게 오천만 원 증여 증여세 안 나오는 구간이라 신고만 함, 두 달 후 다시 반환했지만 그 돈은 돌려준 게 아니라 세법상 기록으로 남는 증여가 되어버림. 현금은 증여 취소가 안 됩니다. 금전은 사용 여부 증명이 어렵기 때문 상속 발생 시 사전 증여로 간주 상속세 과세 대상에 자동 합산. 삼십 퍼센트 세율 적용되면 오천만 원 때문에 천오백만 원 세금 추가. 어르신들, 작은 돈이고 세금 안 나오니까 괜찮겠지, 절대 방심하지 마세요. 신고만으로도 기록은 남습니다. 이 부 노노 상속의 진실. 나는 그냥 자식한테 내 몫 넘길래, 그거 절대 안 됩니다. 상속 포기하면 자녀에게 가는 게 아니라 형제에게 갑니다. 내 몫 내 자녀, 이건 상속 아님. 증여입니다. 결국 세금은 두 번 내는 결과. 손주에게 상속하게 하려면? 선순위 상속인 전원이 포기해야 가능하지만 상속 공제 불가 플러스 세대 건너뛰기 삼십 퍼센트 할증과세. 결론, 일단 본인이 받고 나중에 자녀에게 증여하세요. 이렇게 해야 세금도 합법적으로 혜택도 챙길 수 있습니다. 삼 부 가족 간 전세, 정말 안 될까? 부모님한테 전세 주면 세무조사 나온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타인과 동일한 조건, 시세 기준, 금전 흐름 명확, 이라면 문제 없음. 실제 상담 사례, 자녀가 분양받은 아파트 지방 간다고 부모에게 전세 주려 함, 불법인가요? 아닙니다. 시가 기준 전세, 금전 입금 명확히만 지키면 부모님께 전세 주는 것 충분히 가능합니다.
단, 전세금 과다하게 설정 시엔 증여로 간주될 수 있으니 시세 감정서 꼭 확보하세요. 사부 전세를 이용한 자산 취득. 신규 아파트의 전세금 과다 설정의 자산 취득. 증여세 대상입니다. 자녀가 시세보다 현저히 높은 전세금으로 부모에게 받는다면 자산 취득 편법 증여로 간주 가능성. 금액 크고 기준 자료 없는 경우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사전 조율 필요. 오 부 상속주택 특례 and 동거봉양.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받으려면? 상속주택 특례 규정, 이건 꼭 챙기셔야 합니다. 상속주택이지만 따로 살고 있었다면 비과세 가능, 부모님과 같이 살면요? 동거 봉양 요건 충족 시 비과세 적용 가능. 동거 봉양 요건. 부모 육십 세 이상, 자녀가 주택 보유 중 부모와 합가한 경우, 합가 후 주택 보유 오케이, 기존에 같이 살다가 집 산 경우는 안됨. 상속주택을 팔고 비과세 받으려면 세대 분리나 합가 시점 관리 필수. 육 부 취득 시기의 함정. 등기를 늦게 하면 괜찮을까? No. 상속주택의 취득일은 사망일입니다. 상속주택의 취득 시점 돌아가신 날 아무리 등기 늦춰도 양도 시점 기준 공제 계산 시 문제. 증여주택의 취득일은 등기 접수일, 이것도 꼭 기억. 칠 부 실전 체크리스트와 큐 앤 에이, 지금 당장 확인할 것. 최근 십 년 내 현금 이동 기록 확인. 상속 포기 전 자녀에게 갈지, 형제에게 갈지 시뮬레이션. 가족 간 거래 시 시세 감정서 확보 여부. 상속주택 비과세 요건 동거, 세대분리 타이밍 체크. 법률상 취득일 혼동 방지 등기 접수일, 사망일 명확화. 큐 앤 에이 콜론 Q, 손자에게 용돈 줬는데 얼마까지 괜찮나요? A. 일천만 원 미만이라도 반복적이면 누적 금액 기준으로 증여 추정 가능. Q. 자녀 계좌로 생활비 보냈는데 문제될까요? A. 사용 내역 명확하면 문제 없지만 증빙 어려우면 사전 증여 간주 가능. 진짜 억울하게 세금 내지 마세요. 오늘 영상 보신 분들 혹시라도 자녀에게 돈 주셨거나 상속을 앞두셨다면 반드시 전문가 상담 한번 받고 시작하세요. 절세는 타이밍이고 선택이 아니라 지식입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꾹.